이 영상을 보고 나면 김태형을 더욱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. 성실하고 친밀한 관계로 알려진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은 이를 초월하는 유대감을 갖고 있다. 잠시라도 헤어지면 서로를 기억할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비디오 블로그에서 모든 사람이 우연이라도 다른 사람을 기억할 때 일어나는 것처럼 말입니다. 특히 한 번 뷔는 비사업 관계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했다. 만난 순간부터 그는 동료뿐만 아니라 가족을 보았습니다. 작은 기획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두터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내 생각도 많이 달랐다. 그때부터 우리 그룹을 새로운 가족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. 고 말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것을 알고 있지만 아버지는 우 괜찮아. 그리고 여전히 나에게 힘을 준다. 또 멤버들이 힘들 때 기댈 수 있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고 한다. 힘들 땐 뷔가 아니라 김태형처럼 위로해준다며 이런 진심은 멤버들 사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팬에 대한 사랑까지 이어진다. 아티스트 팬을 넘어 더 깊은 차원에서 소통하고 싶다고 말했다. 뷔는 아미들을 친구처럼 생각한다. 아미들과 친구가 되고 싶고 고민이 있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 위버스에서 채팅을 한다. 늘 이렇게 소통하고 싶다. 뭐든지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고 말했다. 뷔는 팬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운명이자 자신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. 하는 모든 것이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임을 보여준다. 고 말했다. 사진은 좋아해서 찍고, 좋아해서 하고, 좋아해서 사람들과 소통하고, 가끔은 비즈니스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말은 공감하지만 잘 못하는 게 내 약점이다. 영상 초반에 내가 김태형을 더 사랑하게 될 거라고 했지? 의견의 감정을 공유하십시오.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중요하고 놀라운 정보를 전했습니다. 최신 상태를 유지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.